네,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게 한번 쇼트 나서 이빨이 나간 거죠. 네, 다른 선을 전달하려면 여기가 구멍난 왼쪽으로 이빨 나간 다른 부분으로 전선을 잘라야 되겠죠. 뻥 났네. 그죠? 이걸 벤치는 좋은 거예요. 대부분 전공 벤치라고 하는데 압착기도 있죠. 어, 뭐 W도 잘 뿌려가지고 길도 잘 들여졌어요. 보세요. 응? 자동으로 딱딱 부러지잖아요. 응? 그죠? 음. 음. 원래 오른손으로 하는데 촬영 때문에 왼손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로버스타 미제 벤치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하나 있습니다. 이거는 회사 거라 이빨 나갔기 때문에 전 선임자가 퇴사하는 바람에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음.